안녕하세요. 이제는 진짜 죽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남자 집마입니다. 일전에 올린 2023년 완전 신작 게임들 재밌게 보셨나요? 완전 신작 게임만으로도 할 게임이 넘쳐나는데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인기 IP, 즉 인기 게임들의 후속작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아주 그냥 날 죽여라 죽여. 대체 어떤 게임들이 나오길래 벌써부터 이런 죽는 소리를 하는 건지 궁금해요. 그럼 채널 고정 right now! 정신적 계승작이었던 칼리스토 프로토콜이 기대 이하로 나오면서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작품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가 첫 번째 인기 IP 신작입니다. 이번 리메이크 핵심은 원작의 공포감을 현세대에 맞게 재현한 것인데요. 이를 위해 당시 기술로는 표현할 수 없던 안개나 수증기, ray tracing 같은 광원 효과를 추가함으로써 시각적인 공포감을 증폭시켰고 Alive라는 시스템도 도입해서 극의 긴장감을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Alive는 쉽게 말해 캐릭터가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미묘한 변화를 플레이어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예를 들어 네크로모프의 습격을 받았다고 칩시다. 위급 상황이니까 심장박동이 빨라지며 숨이 가빠질 텐데, 이때 이러한 변화들이 목소리의 떨림이나 대사에까지 영향을 줘서 더 현실감 있는 공포감을 전달하는 거, 이게 Alive입니다. 실제 얼마나 그게 몰입감을 높이는데 일조할진 모르겠지만 꽤 많은 신경을 들였다는 건 확실해 보이네요. 한편 현세대기는 SSD 덕분에 로딩 없이 매끄러운 진행이 가능한 seamless 세계를 구현했고, 이로써 원작과는 달리 한번 지나온 곳도 다시 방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때 단순히 seamless world를 구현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처음과 달리 조명이 꺼져 있거나 예상 밖의 장소에서 네크로모프가 튀어나오는 등 색다른 이벤트도 준비해놔서 원작을 해봤던 사람들도 충분히 긴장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밖에 더 고어해진 네크로모프의 모습이나 2편과 3편에서 새롭게 선보였던 편의 기능도 도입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들인 공을 봤을 때 출시 후 PC 버전에서 최적화 문제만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번에도 이변 없이 명작이 될 것 같네요. 일본 막부 말기 뜨거운 남자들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 용과 같이 유신 극이 두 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게임은 2014년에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출시했던 용과 같이 유신의 리메이크인데요. 스토리는 1987년 근대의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기 위해 격동하는 일본에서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는 강한 남자들 사카모토 류마와 최강의 검사 집단 신선조의 역사를 새롭게 쓴 대체 역사물입니다. 리메이크 버전에선 원작에 등장했던 캐릭터들을 대폭 수정하여 익숙한 얼굴들을 새롭게 만나볼 수가 있고, 언리얼 엔진 4로 만든 매끄러운 그래픽을 바탕으로 새롭게 추가된 서브 스토리와 미니게임 등 큰 것부터 소소한 것까지 변화를 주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유신은 해보지 않아서 어떤 작품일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고립된 섬에서의 미스터리한 공포와 생존을 다뤄 큰 인기를 얻었던 작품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가 세 번째 인기 신작입니다. 이번 작은 전작에서 선보인 crafting 요소와 미지의 돌연변이와의 싸움 등 서바이벌 호러 게임으로서의 특징은 건재하며 후속작으로서의 변화도 확실했는데요. 먼저 전작에 비해 그 무대가 4배 가까이 넓어졌고 사계절의 도입으로 계절에 따라 바뀌는 생존 방법이랑 계절에 따라 입수 가능한 식재료의 변화 등 생존 활동에 큰 변화를 주었다고 합니다. 주인공의 직업도 일반인에서 실종된 억만장자를 찾기 위해 섬에 파견된 특수부대원으로 바뀌었으며 전부 다 발전이 된 크래프팅 시스템을 바탕으로 총기나 전기 충격기 같은 무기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기대가 되는 건 전부 다 발전한 AI인데요. 영상을 보면 플레이어를 노리는 식인종의 공격 패턴이 다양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정이 생겨 공포감을 느끼거나 같은 가면을 쓰면 동료로 인식하거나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것도 모자라 자원까지 약탈하는 등 바뀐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죠. 여기에 전보다 발전된 그래픽, 플레이어를 돕는 여성 돌연변이, 전작에서도 호평받았던 포레스트만의 매력적인 스토리 등 전작을 재미있게 즐긴 유저라면 이번에도 기대할 만한 요소들은 충분해 보이네요. 픽셀 그래픽의 한계를 뛰어넘어 좋은 평가를 받았던 작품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후속작이 네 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편에선 새로운 대륙 솔라스티아를 무대로 새로운 주인공 8명의 이야기가 펼쳐지며 전작에서 지적을 받았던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 각 주인공의 개인 스토리는 기본이고 진행에 따라 각 주인공이 모여 함께 이야기를 진행하는 크로스 스토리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또 낮과 밤을 추가해서 시간에 따라 마을의 상태나 사람들의 배치로 인해 상호작용에도 변화가 생기게 만들었고 주인공들이 가진 field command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Field command란 주인공마다 가진 고유 기술로 검사 히카리를 예로 들면 낮엔 마을 사람들과 시합을 통해 기술을 습득하거나 밤에는 매수를 통해 정보를 얻는 등 시간에 따라 메인 캐릭터에 따라 다양한 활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전부 다 발전한 그래픽을 통해 캐릭터 비율과 모션에도 변화를 주었으며 다양한 카메라 연출도 추가돼서 전부 다 박력이 넘치는 이벤트를 기대해도 좋다고 하네요. 와, 드디어 나오네요. 제가 가장 기대하는 공포게임 바이오하자드 4 리메이크가 다섯 번째 기대작입니다. 리메이크 버전에선 원작에서 액션이 강화되는 대신 약해졌던 공포감을 되살리기 위해 리메이크 2편이 그랬듯 시각적인 변화에 공을 들였는데요. 원작에선 밝은 배경 톤이 강해서 공포감이 덜했다면 리메이크에선 어둡고 음습한 배경에 더 어두워진 색감으로 인해 확실히 오리지널보다 더 무겁고 어두워졌다는 걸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액션이 약해진 건 아닌데 리메이크 2편과 3편에서 선보인 나이프 액션은 4편에서도 건재하며 앉기와 같은 추가적인 액션이나 단축키를 활용한 총기 교체, 주변 지형 지물을 활용한 상호작용 시스템 등 단순히 쏘고 도망치는 패턴에서 벗어나 좀 더 지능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게끔 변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빵봉지를 칼로 막는 장면을 보면 혹시 시리즈 최초로 패링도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 진짜로 패링이 된다면 패링 성애자로서 이보다 기쁜 일은 없을 것 같네요. 회복약은 물론 탄약이나 기타 아이템도 제작할 수 있게 변한 점이나 희귀보석을 특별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는 트레이드 기능, 무엇보다 개발진이 2편을 맡았던 팀이라고 하니까 전체적인 볼륨하고 PC 버전의 최적화 문제만 크게 발생하지 않는다면 이 녀석도 명작으로 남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EA 게임을 기대하는 날이 오다니 신기하네요. EA가 실수로 만든 명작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가 여섯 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게임은 4년 전에 출시했던 작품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의 뒤를 잇는 후속작인데요. 전작에선 세키로와 페르시아의 왕자, 언차티드 같은 여러 게임의 특징들을 스타워즈랑 적절하게 믹스하여 호평을 받았고, 후속작 역시 전작의 특징들을 그대로 이어받아 주인공은 물론 주인공과 함께하는 BD-1 역시 등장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최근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몇 가지 서바이버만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액션에선 보드라는 신규 캐릭터가 추가되면서 스토리 진행에 따라 함께 전투나 연계 공격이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었고, 로프 발사기를 통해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광선검을 벽에 꽂고 하강하는 등 지형에 따른 신규 액션 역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건 광선검을 개조해서 전투 스타일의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기본 광선검 외에도 쌍검이나 크로스가드 광선검, 세이버 스태프, 광선검과 블래스터 콤보 등 총 5가지 전투 스타일을 준비했다고 하며, 마치 고스트 오브 쓰시마처럼 각 스타일에 맞게 적에 따라 강점과 약점도 있다고 하는데, 만약 이게 장점이 된다면 전투의 폭이 넓어질 것이고, 반대로 단점으로 전락한다면 공격이 적에 따라 특정 패턴으로 고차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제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외에도 야수를 길들일 수 있는 beast taming부터 일정 공간에 있는 적들을 느리게 만드는 기술, 염력을 활용한 새로운 연출 등 포스를 활용한 다양한 기술들도 추가했다고 하니까 저처럼 전작을 재미있게 했던 유저라면 이번에도 출시일을 기다려봅시다. 후속작으로 12년, 개발만 따져도 무려 9년 만에 나오는 작품 데드 아일랜드 2가 일곱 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게임은 지난 게임스컴에서 공개한 트레일러 말고는 정보가 부족해서 게임의 실체가 어떤지 궁금한 이들이 많았는데요. 다행히도 최근엔 새로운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고 덕분에 어떤 게임인지 대략적인 특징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원류가 같기 때문에 다잉라이트 1편과 유사한 점이 많은데요. 좀비 사태를 맞이한 도심지 풍경이나 1인칭 시점의 근접 기반 전투, 무기에 따라 달라지는 처형 모션 등 닮은 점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도시를 탐색해 재료를 모으고 무기를 만들어 개조하는 모습은 다잉라이트의 후속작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똑같죠. 다잉라이트 2편의 특징 중 하나인 좀비화까지 있다는 것도 재밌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 게임 역시 좀비에게 물린 후 일정 시간이 지나거나 스킬을 사용하면 좀비로 변해서 강한 일격을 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밖에도 어디서 본 듯한 특수한 좀비들, 탱커나 boomer, screamer 같은 애들도 등장하기 때문에 완전 새로운 걸 원하기보다는 다잉라이트 외전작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파쿠르만 없는 다잉라이트 말이죠. 아, 참고로 이 게임은 PC에선 에픽으로만 즐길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올해의 기대작 중 끝판왕이죠. 젤다의 야숨의 후속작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이 여덟 번째 기대작입니다. 왕눈이는 출시일이 발표된 현재까지도 게임에 대한 정보나 컨셉 등이 베일에 쌓여 있는데요. 그나마 트레일러를 통해 유추할 수 있는 건 게임의 무대가 대지에서 하늘까지 확정되었다는 사실하고 시간을 조종할 수 있는 링크의 새로운 능력 등 극히 일부에 불과해서 분석을 해봤자 대부분 뇌피셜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석을 떠나 젤다 시리즈는 못해도 수작, 원래대로 나오면 명작일 정도로 무시무시한 게임이기 때문에 통수라는 단어 같은 건 내려놔도 좋을 것 같네요. 진짜 젤다는 못 만들어도 수작이거든요. 수작.
이번에 소개할 기대작은 스토커 2 하트 오브 체르노빌입니다. 이 게임은 원자력 발전소 사고로 인해 폐허가 된 체르노빌을 무대로 체르노빌에서 벌어지는 갖가지 사건들, 초자연적인 현상과 기괴한 돌연변이, 특수한 광물을 얻기 위해 싸우는 무법자들의 이야기가 핵심인데요. 원래는 2022년에 출시가 확정되었으나 지난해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면서 대다수의 개발진이 가족과 함께 피난을 가거나 군에 자원 입대하면서 게임 개발은 무기한 연기되었는데, 다행히도 현재는 개발팀의 일부가 프라하로 이전하면서 개발을 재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순조로운 개발에는 무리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후에 어찌되었든 여기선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부디 전쟁이 빨리 종식돼서 개발자들 모두 하루속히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대전 격투 게임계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이죠. 스트리트 파이터 6가 10번째 인기 시리즈 신작입니다. 사실 대전 게임은 장르 한계 때문에 기대를 해도 선뜻 구입까지 가기 어려운 게 현실인데, 스파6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도전하고 싶게 만들어주는데요. 제가 이 게임을 기대하는 건 입문자는 물론 싱글 플레이를 배려한 다양한 모드 때문입니다. 우선 RE 엔진으로 만든 리얼한 그래픽과 그래피티를 연상시키는 타격 이펙트, 다양한 전술 효과를 가진 드라이브 시스템, 실력에 맞춰 선택이 가능한 세 가지의 컨트롤 타입 등 모든 유저들을 배려한 다양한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던 싱글 플레이어를 배려한 모드, 월드 투어 모드도 아주 중요한데, 여기선 초보 격투가로 시작해 스트리트 파이터 세계를 여행하며 고수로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은 컨텐츠로 플레이어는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자메이카의 해변이나 이태리의 아레나 같은 다양한 장소들에 갈 수가 있고, 이곳에서 길거리 싸움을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거나 류와 춘리 같은 전설적인 파이터의 제자가 되면 그들의 액션을 전수받아 격투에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놀라운데 더 있습니다. 여행이 필요한 재화를 벌기 위해선 다양한 알바가 필수인데, 게임에선 차력이나 요리, 농구 등 다양한 미니게임도 준비했다고 하며 알바를 통해 번 돈으론 캐릭터의 의상이나 음식 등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정확한 건 본편을 해봐야 알겠지만 아 진짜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날아다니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지갑을 열라고 부추기는 것 같네요. 스퀘어 에닉스의 밥줄이자 간판 타이틀이죠. 파이널 판타지의 최신작 파이널 판타지 16이 11번째 기대작입니다. 파판 16은 크리스탈의 가호를 받은 대륙 바리스지아를 무대로 오랜만에 중세 판타지 세계관으로 돌아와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플레이어는 로자레 공국의 왕자 클라이브가 되어 동생 조슈아와 연관이 된 비극의 실체를 파헤치는 것이 목적이며, 최근 공개되었던 트레일러의 부제가 리벤지, 즉 복수인 것으로 보아 이야기의 테마는 복수를 중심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한편 과거 파판 9이 그랬던 것처럼 중세로의 회귀도 마음에 들었지만 더 기대가 되는 건 바로 전투인데요. 전투는 크게 세 가지 스타일로 기본적인 근접 공격이랑 소환수의 힘을 이용해 재빨리 공격하는 소환수 액션, 소환수를 직접 소환해 싸우는 소환수 전투까지 화려하면서도 빠르고 웅장함까지 가진 전투를 준비했고, 실제 전투 디렉터를 맡은 스즈키 료타의 경우에는 캡콤에서 데메크5는 물론 여러 격게임에도 참여했기 때문에 데메크 같은 전투 스타일에 가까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화려해도 쓰지 못하면 무용지물인 것처럼 액션에 서툰 사람들을 위한 지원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게임에선 스토리 포커스 모드라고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소환수의 스킬을 쓰거나 자동으로 공격이나 회피를 하는 등 누구라도 멋진 전투를 즐길 수 있게 만들었고, 검술과 소환수의 힘을 올려주는 어빌리티를 자동으로 올리는 기능 같은 다양한 편의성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러한 편의성은 포스포큰하고도 동일한데 같은 스퀘어에닉스 게임이라 그런지 몰라도 이런 유저 친화적인 시스템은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뭐 그건 그렇고 파판 13하고 15는 이제 눈 감아줄 테니까 16만큼은 오랜만에 명작으로 좀 가보자. 파판 7 리메이크의 두 번째 작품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가 12번째 기대작입니다. 리버스는 파판 7 리메이크에서 바로 이어지는 작품으로 전작의 경우에는 파판 7의 명성답게 준수한 성적을 거두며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3부작으로 나누어지면서 게임에선 많은 변화가 생겼고 일부러 늘린 것 같은 스토리나 원작의 절반도 되지 않는 볼륨 등 좋지 않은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3분의 1의 경험이라서 완전한 평가로는 무리가 있고, 그래서 이번 리버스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아직 제대로 된 정보는 없지만 바뀐 스토리 전개와 예상치 못한 이벤트, 훨씬 더 다양해진 보스전 등 1편을 선택한 유저들이 오랜 시간 기다린 보람을 느끼게 해준다면 3편까지 순항할 것이고 오리지널에 이어 또 다른 명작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아직 먼 미래의 이야기라서 현재는 희망사항이네요. 이번에 소개할 신작은 마블 액션 게임의 유일한 희망, 마블 스파이더맨 2입니다. 이번 작은 원작의 주인공 피터 파커와 새로운 스파이더맨 마일즈까지 두 영웅의 이야기를 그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재작년에 공개했던 짧은 시네마틱 영상 외에는 아직은 제대로 된 정보가 없지만 얼마 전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블로그를 통해 올 가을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으로 정식 출시를 확정했고 스토리는 확장팩 마일즈 모랄레스 이후의 이야기를 다뤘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정보가 부족한 관계로 더 할 얘기는 없지만 확실한 건 영화 같은 스토리에 접근이 쉬운 찰진 액션, 무엇보다 웹스윙 같은 한국인한테 최적화된 게임 스타일을 가졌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을 좋아하거나 플스5를 가지고 있다면 기대를 안 할 수 없을 겁니다. 시리즈의 부흥을 위해 근본으로 돌아간 작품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가 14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게임은 원래 발할라의 DLC로 나오려 했지만 세계관하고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방향을 선회했고 겸사겸사 휘청이는 어크를 다시 세우기 위해 장르 역시 액션 RPG에서 액션 어드벤처로 바꾼 신작인데요. 스토리는 발할라의 핵심 캐릭터 바심 이븐 이샤크를 중심으로 그가 도둑으로 활동했던 어린 시절부터 마스터 암살자로 성장하기까지 바심의 일대기를 다뤘고, 게임에선 총 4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진 과거 바그다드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지만 완전 오픈 월드 방식은 아니고 전작 유니티와 신디케이트에서 선보였던 블랙박스 시스템을 다시 도입하면서 각 미션들을 이어가는 선형적인 플레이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미라지에선 블랙박스 시스템을 원활하게 운영하기 위해 이글아이와 유사한 시스템도 부활했는데, 게임에선 적을 마킹하거나 정찰에 쓰이는 독수리 엔키두가 존재하며 잠입을 쉽게 하지 못하도록 독수리를 방해하는 궁수 같은 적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작은 편하게 정찰하고 잠입하는 형태는 어려울 것 같지만 개인적으로는 잠입 난이도가 올라가서 기대가 되네요. 이 밖에도 성장에 맞춰 업그레이드되는 다양한 암살 기술이나 암살에 쓰이는 연막탄 같은 암살 도구들, 그리고 미라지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진이라 불리는 미제생물 등 진짜 오랜만에 각을 잡고 나오는 것 같은데 이번만큼은 꼭 성공해서 어크가 다시 부활했으면 좋겠네요. 높은 기대를 받고 있지만 최근 가격 때문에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작품 디아블로4가 15번째 인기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디아블로 시리즈는 수면제로 활용이 될 정도로 최근 대표적인 꿀잠 게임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4편 이후엔 바뀔 확률이 존재하며 4편에선 반복된 게임 플레이보다 개성 있는 게임 플레이에 그 목적을 두었다고 합니다. 먼저 새롭게 도입이 된 오픈 월드부터 보자면 기본적인 맵 디자인을 seamless 형태로 구현하면서 메인 스토리는 기본이고 서브 퀘스트나 던전, 필드 곳곳에 있는 숨겨진 보물들을 탐색할 때 순서와 상관없이 자유로이 다닐 수 있게 변했고, 몬스터의 레벨도 각 지역에 따라 정해진 게 아니라 플레이어 레벨에 맞춰 변하는 레벨 스케일링 시스템을 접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던 나와 맞는 레벨의 몬스터를 만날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유저가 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늘었죠. 그리고 이는 전투와 관련된 스킬 시스템도 마찬가지인데 4편의 스킬 트리는 캐릭터마다 여러 개의 테마가 정해져 있고 각 테마에 따라 액티브 스킬이랑 이를 강화하고 특수한 능력을 주는 업그레이드 스킬, 여러 스킬들을 연계해주는 패시브 스킬이 존재하며 이러한 것들을 이용하면 개인화된 전투 스타일에 맞춰 나만의 스킬 트리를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를 통해 혹시라도 원래의 취지인 다양성보다 가장 효율적인 스킬 트리만 쓰게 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힘의 전서랑 정수라 불리는 새로운 시스템도 함께 도입했습니다. 힘의 전서에는 총 120개의 전설의 옵션들이 존재하며 힘의 전서를 제공하는 특정 던전을 클리어하면 자동으로 지급되는데요. 이렇게 얻은 힘의 전서는 무기나 방어구, 장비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박아넣을 수 있고 처음에는 최저 옵션만 제공하지만 추후 사냥을 이용하면 더 높은 등급의 옵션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수 시스템은 전설의 아이템에 있는 특정 능력치를 정수로 추출해서 다른 아이템에 이식하는 기능으로 내가 쓰는 무기가 아니라도 원하는 옵션이 있다면 정수 추출을 이용해서 개조할 수 있다고 하니까 시스템을 온전히 숙지하고 깊이 파고드는 걸 좋아하는 유저라면 이번 작의 특징들이 더 반갑게 다가올 것 같네요. 근데 환율 때문에 오른 가격은 일단 그렇다 치고 설마 통수까지 치는 건 아니겠지? 예상치 못한 7편의 외전작 용과 같이 세븐 이름을 지운 자가 16번째 기대작입니다. 이번 외전은 8편의 개연성을 위해 이치반과 함께 활약하게 될 더블 주인공 키리우 카즈마의 못다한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게임에선 6편 이후에 키리우의 행적은 물론이고 7편에서 어떻게 적으로 등장하게 됐는지, 그리고 8편에선 이치반과 함께 어떤 활약을 하게 될지 그 연결점을 해소시켜준다고 합니다. 다만 외전이라 게임의 볼륨은 정규 시리즈의 절반 정도라고 하며 현재 밝혀진 내용으로는 7편과 달리 다시 액션으로 복귀했다고 하니까 키리우 팬들에게는 이것만큼 반가운 소식이 없을 것 같네요.
이번에 소개할 주인공은 레메디의 호러 어드벤처 게임 앨런 웨이크 2입니다. 앨런 웨이크는 자신이 쓴 소설이 현실이 되면서 벌어진 각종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해결했던 문도리형 앨런의 고난과 역경을 담았던 작품인데요. 당시에는 손전등을 이용한 적의 가드를 풀고 총으로 쏴 죽이는 독특한 전투와 레메디 특유의 독특한 세계관을 바탕으로 쓴 개성적인 스토리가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현재까지도 많은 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2편에 대한 개발 소식만 있을 뿐 제대로 된 트레일러나 정보조차 없어서 딱히 분석할 내용은 없지만 1편과 컨트롤을 모두 해본 입장에선 2편 역시 기대할 수밖에 없네요. 어크 미라지 같은 게임이 여기에 또 있네요. DLC를 만들랬더니 그냥 신작으로 돌아온 게임 할로나이트 실크송이 18번째 기대작입니다. 이 게임은 벌레소울이란 별명처럼 캐릭터의 외형과 게임 배경은 아기자기한 디자인을 가졌지만 난이도는 완전 매운맛을 자랑하는데요. 실크송에서도 이러한 특징은 건재하지만 매운맛을 빼면 남은 대부분의 것들은 변했습니다. 일단 주인공의 사이즈가 다른 호넷이 주인공이 되면서 맵 크기를 호넷에 맞춰 새롭게 제작했고 액션 역시 호넷에 맞춰 새롭게 제작, 스토리도 새로운 지역 팔룸을 배경으로 펼쳐진다고 합니다. 뭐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공개된 주요 특징이고 최근에는 이렇다 할 정보가 없는데 언제가 됐든 재밌을 확률 10,000%의 게임이니까 출시가 되면 육두문자를 알리면서 달려야겠네요. 참고로 이 게임은 게임 패스 가입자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엑스박스 진영을 대표하는 시뮬레이션 레이싱 게임 포르자 모터스포츠가 19번째 신작입니다. 포르자 시리즈는 오픈 월드를 무대로 마음껏 레이싱을 즐기는 호라이즌 시리즈와 정통파 시뮬레이션 레이싱을 고집하는 모터스포츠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번에 나오는 신작은 후자인 정통파 레이싱 장르이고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기 위해 리부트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이번 리부트에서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더 리얼해진 레이싱 경험인데요. 게임에선 트랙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실시간 시간 시스템을 넣었고 덕분에 날씨와 시간에 따른 변화는 기본이고 트랙의 온도 변화도 레이싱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트랙의 온도가 높아지면 타이어의 내구도가 더 빨리 떨어지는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여기에 물리 엔진도 전작보다 48배가량 향상되었는데 타이어의 경우 트랙에 접촉하는 접점을 8개로 늘리고 초당 380Hz로 접촉면을 갱신하면서 더 세밀해진 타이어 피드백을 느낄 수 있게 발전했고 차량 물리학과 서스펜션 물리학 등 세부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적으로 반응하게 개선해서 레이싱 스타일에 따른 피트 타이밍에도 영향을 주게 만들었다네요. 이외에도 극도로 정밀해진 차량 손상 시스템의 추가, 휠이나 벗겨진 페인트 칠, 타이어의 마모, 차량의 흙과 먼지가 축적되는 과정까지 레이스 중에 발생하는 스크래치 하나까지도 정밀하게 구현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4K 60프레임의 ray tracing 기술까지 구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놈들 게임을 만들랬더니 현실을 만들고 있네요. 인디게임으로 GOTY까지 수상을 받은 갓겜의 후속작 하데스 2편이 20번째 기대작입니다. 전작에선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배경으로 하데스의 아들 자그레우스의 지옥 탈출기를 다뤘는데요. 2편에선 주인공을 교체해 자그레우스의 여동생 멜리노에 공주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며 이번 여정의 목적은 오빠와 달리 아주 건설적인 내용이라고 합니다. 타이탄들에게 속박이 된 올림푸스 신들을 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게임의 주 무대는 지옥이 아닌 지상으로 변했고 전작의 특징이죠. 매 회차마다 바꿀 수 있는 무기와 랜덤으로 바뀌는 신들의 축복은 건재해 보였으며 후속작답게 새롭게 추가된 신들의 축복은 기본이고 수십 명에 달하는 신과 유령, 괴물 같은 캐릭터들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전처럼 얼리 액세스부터 진행하고 이후 정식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소문은 무성했는데 진짜 나오네요. 남자들의 로망하면 로봇이죠. 10년 만에 침묵을 깨고 나오는 아머드코어 6가 마지막 기대작입니다. 이번 시리즈의 핵심 디렉터는 초창기 게임 개발을 진두지휘했던 미야자키 히데타카와 현재 그 일을 이어받아 제작 중인 야마무라 마사루이며, 공식 인터뷰에 따르면 기존처럼 나만의 스타일로 만든 메카를 조종하는 액션 게임이란 건 동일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멀티 대전을 벌이는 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싱글 플레이어를 위한 스토리 모드도 건재하지만 다크소울처럼 협력하는 플레이는 없을 것이라고 하네요. 즉 게임 스타일은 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기술력과 표현력이 올라간 만큼 로봇의 모션과 질감, 사운드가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실 이 게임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더럽게 하드코어한 조작 난이도. 소울 게임은 조작이 간편한 대신 보스가 어려웠다면 이 게임은 조작이 보스였죠. 1로 입문해서 3편과 4편을 가장 많이 했고 5편은 인연이 없어서 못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기존 팬보다 입문자들이 더 접근하기 쉬운 조작법을 고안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엘든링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Where thousands of young to salvation have gone. Oh God, she knows I'm one.
Are you crazy? Fall on your knees, where the man.
I don't need you anymore.
Tell me you've got a plan.
Not a plan. A man.
It's a simple choice. Them or us.
이걸로 장장 파트2에 걸쳐 완전 신작하고 인기 시리즈 후속작까지 모두 확인했는데요. 코로나 이후 연기되었던 게임들이 한 번에 몰려나와서 그런지 진짜 올해는 역대급 해가 될 것 같네요. 통수 게임이 나올 걸 감안해도 말이죠. 지난 3년간은 사실 통수를 친 게임들을 빼면 이렇다 할 기대작들이 많지 않았지만 올해는 제가 소개한 게임 중에 3분의 1이 통수를 친다고 해도 그래도 할 게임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나올까 하는 그런 걱정보다는 게임할 시간을 확보하는 게 더 고민이 될 것 같네요. 제가 준비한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미처 다루지 못한 또 다른 게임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